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이 누구와 함께하든, 당신이 무엇을 하든 사람을 위한 가장 따뜻하고 스마트한 기술로 그 곁을 지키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미래의 큰 나무, 주식회사 엘센. 엘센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연구원 창업기업입니다. 엘센은 IoT 센서 device와 센서칩 제품을 개발하는 기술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 2015년 설립 이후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열정을 바탕으로 기술 개발에 매진해온 엘센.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도약의 길을 향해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는 엘센은 2020년 IoT 센서 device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IoT 스마트 센서를 이용한 device와 제품을 사용자 맞춤형으로 제작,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일상의 시작 미나엘은 스마트 온습도계와 조명 등의 기능을 하나로 합친 IoT 제품입니다. IoT 스마트 패치형 체온계 피버케어는 피부에 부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실시간 체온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IoT 스마트 체온계입니다. IoT 스마트 UV 광촉매 항균 공기청정기는 HEPA 필터와 UV 광촉매 세라믹 필터를 사용해 주변의 바이러스 살균, 냄새 제거 등 공기를 정화시켜주는 공기청정기입니다. 모두가 인정하는 기술력으로 우리의 일상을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겠다는 책임감으로 언제나 당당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IoT 스마트 센서 device 기업을 꿈꾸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IoT 센서 device 시장을 이끌어 나갈 기업 엘센입니다.